문재인 후보와 안희정 지사의 대결 구도가 정치적 뿌리는 같지만 어떻게 이렇게 각자 다른 길을 걸어오게 된 겁니까, 봉도사님?
그 사실 이제 친노라고 그러는데 안희정, 이광재와 문재인은 처음 출생부터 완전히 다른 길을 걸었어요. 문재인을 중심으로 한 어, 이호철 이런 사람들은 부산에서 시민운동을 하던 사람들이에요.
네.
안희정과 이광재는 아주 일찍이 보좌관 비서관으로 하면서 여의도 정치에 일찍 들어오죠. 기술자들 그룹에 여기가.
프로페셔널한.
프로페셔널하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동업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이광재, 안희정을 동업자라고 표현하고 문재인은 오랜 친구라고 표현을 해요. 이건 동지거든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의 머릿속에도 동지라고 하는 부산팀 한 그룹과 정치를 기술적으로 잘 풀어내는 동업자 이 두 그룹이 나뉜 거예요. 그러니까 출신 성분뿐만 아니라 캐릭터들도 완전히 나뉘는 거죠.
음.
이천 년도에 이광재, 안희정 이분들은 내려와서 국회의원 당선해서 뛰는데 문재인하고 부산팀은 안 가요.
음.
우린 정치인 노무현은 아니라고 본다. 문재인 쪽에서 뭐냐면 점진적 발전론을, 성장론을 해요. 그러니까 이천이 년 대통령 안 되고 이천칠 년쯤에 도전하면은 조금 인정할 수 있다. 그런데 이천 년도 부산에서 딱 떨어지고 바보 노무현 열풍이 불면서 이천이 년도에 도전하잖아요. 문재인 팀은 안 들어가요.
음.
대선 때도 끝까지 안 도와줍니다. 그게 마지막 거의 임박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무척 외로웠거든요. 도와준 사람이 이해찬도 그때 안 도와줬어요. 김근태도 안 도와줬습니다. 이른바 시민운동했던 사람들, 민주화운동했던 사람들조차도 유시민조차도 그때 안 도와줬습니다.
음.
유일하게 남아있던 게 이광재, 안희정 그룹이었어요.
음.
임박해갖고 이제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그때 붙은 거예요. 어, 안희정은 청와대를 안 갑니다. 안희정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선거 때 뭐 이렇게 그 진흙도 묻고 뭐 그 안 좋은 것도 묻고 그랬다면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화살이 날라오면 나한테 오지 않겠느냐 하면서 청와대를 안 가죠. 누가 될까 봐. 음. 원래 도왔던 팀들은 청와대 안 가고 부산팀이 전체 청와대 자리를 독식했다라고 하는 일부 언론의 보도는 완전 잘못된 겁니다. 그때 청와대는요, 삼 등분을 하고 있었어요. 안희정, 이광재, 노무현. 노무현 안에 한 조그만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게 부산팀이었어요. 그러니까 부산팀이 들어서 청와대를 장악하고 있었다는 건 잘못된 보도입니다. 청와대에 있었던 문재인은 외로웠습니다. 잘들 기억해 보시면 한 일, 이 년 있다가 그 저기로 떠나요, 히말라야로.
음.
청와대에서 숨도 못 쉴 정도로 갑갑했던 거예요. 그때 이 외로움을 달래줬던 게 지금 이제 삼철이라고 하는 양정철, 뭐 이호철, 전해철 이런 사람들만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두 그룹은 친노라고 하는 우산 속에 있지만 섞일 수 없는.
음, 그러고 보니까 좀 이해가 되는 게 문재인 후보가 처음에 정치할 뜻이 없었잖아요.
그러게.
그러니까 시민운동가로서 거기 들어왔다가 다시 이제 그를 복귀한다 이런 느낌이었던 거죠.
예. 음.